자, 스토리코인 영상 오랜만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여기 12월 말 이후로 목표가랑 전부 다 전달 드려가지고 이때 진입하신 분들 다 2배 이상은 수익을 내고 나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스토리코인 타이밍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구간에서 탈출 타이밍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폭등의 시점을 입수를 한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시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계속 보시면서 이 폭등하는 시점 아시고 대응 방법 알아가시면 되는데, 혹시 내가 영상 볼 시간 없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이렇게만 보내주세요. 폭등 스토리 이렇게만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스토리코인 이렇게만 보내주셔도 제가 스토리코인 폭등 시점 알고 싶어서 문자 주셨구나 한 다음에 이거 먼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점만 알아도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가지고 이 폭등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올라갔을 때 100% 전량 매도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거 100% 무료로 문자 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시고 신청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 문자 받는 즉시 순차적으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폭등 시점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었느냐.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소식이 유출됐죠. 바로 스토리 재단과 어떠한 마켓 메이커 업체가 스토리코인의 가격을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임의로 끌어올리자라고 한 이 문서가 노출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2024년 12월 24일에 작성이 되어 있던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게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고 스토리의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시키고 어떠한 구간에 조정을 시켜달라는 요청이 마켓 메이커한테 전달이 된 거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까지 가격을 끌어올릴지는 바로 여기에 작성이 되어 있는 이 구체적인 계약 가격을 알고 있다면 누구나 고점에 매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계약한 달러가 여기 4.4달러 보이십니까? 이거를 한화로 하면은 지금 시세로 한 6,350원 정도의 4.4달러 1차로 계약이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이 당시에 스토리코인 고점을 찍고 밀렸던 가격이 정확하게 6,160원으로 어느 정도 일치를 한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날짜가 24년도 12월 24일입니다. 여러분들 12월 24일이면 정확하게 이 구간에 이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었다라는 거죠. 즉, 이 문서를 가지고 있던 마켓 메이커 업체는 이 구간에서 요청을 받고 가격을 정확하게 6,000원 구간대까지 올려놓아주고 다시 떨어뜨렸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문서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이다라는 이야기이고, 바로 이 최종적으로 계약을 한 이 가격대, 이 파이널 펌프까지 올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마켓 메이커라는 기업이자 업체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 지속적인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들이에요. 계속해서 매수 매도를 하면서 그 차익으로 수익을 얻는 개인이자 기업이다라는 건데, 이 사람들이 이거를 악용하면 악용을 할 수 있겠지만 보통 메이저 마켓 메이커들은 악용을 하지 않고 오로지 이 매수 매도하는 호가 차익으로만 운영을 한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이 사람들, 이 마켓 메이커들이 유동성을 공급하는 행위만으로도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가 매우 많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릴 극비문서가 바로 이 마켓 메이커와 연관이 돼 있다라는 건데, 지금 그래서 쉽게 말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날짜에 맞춰서 이 가격대에 매도만 설정을 해놓으면 누구나 고점에 맞춰서 급등하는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문서에 대한 정보를 몰라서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이걸로 수익을 내시면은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홍보도 도와주시면서 저와 함께 성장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극비 문서를 영상에서 지금 풀도록 하면은 제가 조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엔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내주시냐면 스토리 스토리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그 밑에 극비 문서 이렇게만 여러분들 작성해서 전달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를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12월 24일 날 작성된 이 문서는 이미 1차적으로 검증이 끝났고 지금 2차적인 최종 가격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빠르게 여러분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거 아직도 안 받아가신 분들 스토리 플러스 극비 문서라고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코인뿐만 아니라 좀 주기적으로 문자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제가 극비 문서 말고도 이 매수가랑 매도가 좀 전달 드리는 이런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2024년 12월 25일에 제가 그 극비 문서를 입수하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내용의 문자를 전달해 드렸고, 매수가 2,500원 이하에서 1차 매도가 3,000원대에서 1차 매도하고 비중 조절해서 지금 4,000원대에도 매도하신 분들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분들 지금까지 총 1,300분에게 보내드렸고요. 스토리 코인 말고도 각종 다양한 코인들 그런 극비 문서들 나올 때마다 정리해가지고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걸로도 받고 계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정보 전부 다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스토리 코인은 진짜 한국에서 이렇게 거래를 굉장히 많이 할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를 좀 끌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 친구가 어떤 코인이냐면 여러분들 IP예요. 이름이 IP다. 지적 재생권이죠. 지금 전 세계에서 막 미키마우스, 일본의 어떤 만화 캐릭터들 이런 애들 IP를 가지고 사업을 엄청나게 한다라는 겁니다. 포켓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가상화폐, 블록체인 세상으로 들어오면 그 IP, 이 지적 재산권을 모든 거를 총괄하는 코인이 바로 스토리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가상화폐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스토리 코인의 힘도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돈이 있으면 어디다가 소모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IP, 직접재산권, 만화 캐릭터들 이런 데다 소모를 한다라는 겁니다. 인형도 만들고 광고도 하고 이게 다 돈이 스토리로 몰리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다라는 거고요. 지금 아무튼 되게 다양한 코인들이 매일매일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스토리코인 영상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 게, 결국에 이 불장이 오게 되면 스토리도 많은 상승이 일어날 겁니다. 근데 많은 상승이 일어날 때 여러분들이 과연 이 고점에서 정확하게 매도를 할 수 있을까? 사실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대부분 이러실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런 구간에서 갖다 팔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더욱더 상승하면 여기서 올라탄 다음에 떨어졌을 때 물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 번 돈 그대로 날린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를 더 이상 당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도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스토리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